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맘마입니다. 자, 오늘 할 게임은 페이퍼 플리즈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야기 모드 최근 게임으로 해서 하면 되겠죠? <coughs> 어... 십이월 이일 어? 했던 것 같은데? 저장을 안 해서 여기서부터 하나? 그럼 하지 뭐. 그냥 하죠. 어... 동그레스틴 출입국 허가 부서에서 오늘 방문할 예정입니다. 실수 없이 최선을 다하도록 하십시오. 그렇대요. 왔다. 어. 맞는데요? 어. 어? 음. 벽에다 걸어놓으라고? 열흘 후에? 걸어놔야 돼요? 걸어놓지 뭐. <clears throat> 자, 다음. 서류 제출하십시오. 무슨 목적으로? 불삼이 잠깐만. 너 왜 그거 없어? 입국 허가서 줘야지. 허가서는 필요하지. 나가시든가. 안녕히 가세요. 잠시만요. 됐습니다. 다음! 이런 시간을 버려버렸어. 서류 제출하시죠. 음. 음. 음, 응? 아, 나 또, 어? 생년이 다르잖아, 이 사람아. 할 거면 제대로 만들어 오시라고요. 뭐라는지 모르겠어? 아, 구금시켜! 구금입니다. 경찰하고 잠깐만 얘기하시면 됩니다. 편하네요. 과자도 준대요. 갔다 오세요. <clears throat> 넥스트! 다음 고객님. 어서오세요. 어, 비자 없으시네. 여권, 여권, 여권. 비자래, 여권. 여권 어디 있습니까? 아, 그래요? 음, 거부지. 안녕히 가세요. 안 되긴 왜 안 돼? 구금시켜!
가라고. 가라고. 안 가? 어, 된 거죠? 자, 들어오세요. 하여간 민폐요, 민폐. 시간 없는데. 체류기간은 이 주. 어, 어. 얼굴이 많이 다른데요. 지문을 검사하겠습니다. 흠, 어, 똑같은데? 어, 그렇구나. 어, 남자인 건 맞을 테고. 어, 문제 없겠죠? 여권번호, 이름 똑같아. 가세요. 제가 오해를 했나 보죠. 다음! 서류를 제출하십시오. 만날 사람? 어? 여자입니까? 아, 맞구나. 연합, 연방국. 맞아. 어허. 어허. 음. 맞아, 맞아. 이름. 응. 이름이 다르지만요? 지문을 검사합시다, 그러면. 어, 일치? 어쩌지? 맞는 사람인가? 어떻게 해야 되죠? 화가시키시다, 그냥. 되도록이면 화가시켜주고 싶은데. 넥스트! 아! 어, 또 왔어? 왔구나. 어, 어, 그렇구만. 어, 뭐지 이게? 어, 막 영어가 보이네, 이렇게 해서. 어, 어떻게 하는 건지 몰라. 못 보내줄 수도 있겠구만.
뭐, 못 보내주면 어때요? 어, 외교관 권한서? 저건 또 뭐래? 음? 음, 괜찮은 건가? 아, 나라마다 다 다르구나. 어, 어, 음, 여권, 이름, 음, 그래, 허가. 설마 이런 걸 거짓말 하겠어? 문제 일으키지 마시오. 다음! 어? 왜? 아, 만기일? 뭐 확인할 게 너무 많아서 까다로워. 얼굴이 좀 다른데 기분 탓인가? 기분 탓이군요. 스칼이란 거 있고 여자고, 어, 뭐 한다 했지? 이주 통과고, 만기일도 괜찮고, 일치, 일치, 음, 문제 없네요. 통과시킵시다. 허가! 안녕히 가세요. 다음! 음흠. 체류기간 이 주. 어허. 승케이도라는 거 있고요. 뭔가 이제 좀 쉬워진 느낌이랄까요? 남자고 허가인 것 같은데요? 허가. 안녕히 가세요. 다음! 이거는 대체 뭘까? 뭐 하다 보면 알겠지. 무슨 목적으로? 지나가는 길? 체류기간? 음, 일하러 왔다고 했죠? 아, 지나가는 길이라고? 잠깐만. 지나가는 길인데 왜, 왜 이게 있죠? 다른, 지나가서 다른 나라로 일하러 간다는 건가? 뭐지? 뭔가 좀 이상한데? 어, 어, 지나가는 길. 여기 있다! 이렇게. 아하.
허가. 가라 가라. 뭐 문제 생기겠어? 됐다. 문을 닫습니다. 어, 뭐야? 아, 아, 벌금. 고지서 몇 장이나 떼었어? 엄마 가족들이 아파하고 있어. 어쩌지? 음, 식비만 때우자. 돈 아껴야지, 아껴야지. 어, 뭐지? 삼 일. 오늘이 그건가? 결사단이 오는 날? 들어오세요. 일단 받아. 음, 별거 없는 것 같네. 체류기간? 세 달. 어? 아, 일치한 거야? 리버플, 블리아. 음, 음, 음. 허가다. 옛다, 허가. 맞겠죠? 모르겠다. 넥스트. 어? 아, 진짜. 위조야? 어, 왔어? 어, 어, 된 건가? 웬일로? 뭐하러 왔다고? 뭐하러 온 목적이 없어. 진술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음. 어, 음, 뭐지? 진술 안 해? 안 해도 되는 거? 그냥 통과시켜주면 되는 건가요, 이번에는? 흠흠. 허가. 드디어 가네요, 아저씨는. 뭐요? 이? 어, 도전과제다. 아싸.
무슨 목적으로? 어, 어허. 보스탄? 뭔가 없는 나라인 것 같은데? 없는 도시? 아, 맞구나. 어, 맞겠죠 뭐. 안녕히 가세요. 다음. 어? 이번엔 왜? 위조된 거? 어. 어, 왜 오셨죠? 두 명. 아, 이거, 이거. 벌금은 이걸로 떼우면 되겠네. 감사합니다. 아싸. 좀 더 많이 많이 체포해야겠어. 아, 위조된 건지 아닌지 구분을 못하겠어. 그것도 다 구분해야 돼? 어, 없는데요? 여권은? 위조된 건지 아닌지 확인을 못해. 음, 음. 어, 맞는 것 같네요. 응? 아, 아, 난 또 통과인 줄 알았네. 클로치아에 배달하는 거 있고요. 저 통과시키겠습니다. 문제 일으키지 마시오. 다음! 서류를 제출하십시오. 다른 지역으로 가려면 이게 필요하지, 아저씨. 입국 허가서는요? 필요한지 몰랐어? 몰랐으면은 배우고 오세요. 자, 안녕히 가세요. 결사단이 지켜볼 걸세? 결사단이었나? 아, 몰라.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거, 이거 어쩌라는 거야, 이거. 음흠. 음흠. 어, 어허. 만기도 괜찮고 여자고 스칼라한 곳 있어요. 허가입니다. 안녕히 가세요. 다음. 응? 위조된 입국 허가서? 어떻게 확인을 해? 위조된 건지 아닌지 몰라 몰라. 아, 오늘 벌금 벌써 만 원이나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어떡하지? 이름, 생년월일, 어허. 키가 많이 큰 것 같은데요. 일치하구나. 응. 위조일 수도 있으니까. 어허. 허가. 안녕히 가세요. 어? 헉, 왔다. 첫 번째 요원이 입국을 불허당했습니다. 두 번째 요원. 아, 몰라 몰라. 안 보내줄 거야. 음흠. 뭐 한다고 했지? 만날 사람? 뭐 마지막 사람인데 설마 거짓말 쳤겠어? 안녕히 가세요. 위조된 신분증인지 어떻게 확인해? 모르겠어요. 결국엔 다 사망했어. 돈을 가져왔습니다. 돈을 태워버립니다. 뭐지? 어, 돈을 받을까요 말까요? 받지 말아야겠죠? 괜찮아 괜찮아. 이런 거 없이 잘 살아왔어요. 음, 됐다. 사, 일. 아, 결사다니 그게 뭔 깜놀. 아, 진짜. 아저씨 은지 왔어요? 오늘 별거 없습니다. 이게 뭐지? 이게 뭐예요?
어, 그렇군요. 이렇게 생긴 거? 어? 이거, 이거, 이거 있어요. 배지와 서류? 어, 어, 얘네들 그러면은 그런 애들이구나, 좀. 어, 모르겠어. 무슨 목적으로 만날 사람? 두 달? 음, 일치. 이 여권이 이거 뭐 거짓인지 아닌지 몰라요. 어떻게 확인하는지. 음, 통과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쭉. 저런 도시 있을 겁니다. 다음. 서류 제출하십시오. 저기요, 남자 맞아요? 성별이 어떻게 되십니까? 몸수색. 아이 좋아라. 어디 한번 사진을 볼까? 여자잖아. 이런. 구금! 돈 벌려면 저도 어쩔 수 없습니다. 구금시키겠습니다. 경찰들하고 얘기만 좀만 하면은 됩니다. 넥스트. 키 크다. 어, 우리 구식이 바칠로가, 아, 있구나. 배칠로. 배칠. 저것도, 저건 그래픽 깨져서 저렇게 보이는 거겠죠? 음, 됐다. 허가. 어? 수리공?
아, 아, 이런 것도 해줘야 돼, 내가? 하여간. 그래, 뭐 해주지 뭐. 네, 다음. 아, 점점 더 책상이 지저분해지고 있어. 서류 제출하십시오. 무슨 목적으로? 저기요. 그게 없으시네. 어, 입국 허가서. 입국 허가서 주세요. 발급받지 못해서? 발급받고 오세요. 다음. 아, 혹시 저 사람이 결사단인가? 몰라. 결사단은 보내야 할지 말아야 할지. 경찰은 보내지 말라고, 결사단은 보내라 하고. 아니, 뭐가 뭔지 모르겠어. 음, 음? 헤헤. 대단하지? 음, 이름이 다른데. 그럼 지민을 검색해야지, 지문. 응. 어디 보자. 불일치 없음. 어허. 뭔가 좀 수상한데? 괜찮겠죠 뭐. 자, 안녕히 가세요. 싸구려 정보요? 아니, 뭐 어때. 아하. 음, 여권 없어요. 여권, 여권, 여권 내놔. 음, 뭔가 나중에 냈어. 뭔가 좀 이상해요. 예. 연합연방국에 저런 도시 있고요. 지라, 이거 그냥 도시 이름 다 외울 것 같아. 음, 뭔가 이상해요. 이름이 다르니까 늦게 냈겠죠? 아니군요. 그러면은 번호가 달라서? 어, 못하러 여권을 늦게 냈을까요? 음, 모르겠네. 허가시키죠? 흡. 허, 괜찮을 겁니다. 문제 일으키지 마십시오. 다음! 깜빡한 건가 보네, 여권을. 기술? 기술이면 정비공인가? 아, 잠깐만, 이거 정비공한테 주라고 했나? 아, 엔지니어링. 이거 받으세요. 호. 허허, 역시 난 천재야.
기본 규정. 아니, 아니야. 나 뭐하고 있어? 아, 머릿속 복잡해. 하얀 있고. 음, 괜찮은 것 같습니다. 허가. 문제 일으키지 마시오. 다음.